사람에게 필요한 건 양심입니다.
네.
남자에게 필요한 건 뚝심.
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밥심입니다.
심.
밥 먹는 시간, 우리들의 시간, 저녁 복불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감독님, 뭐 그냥 줄 리는 없을 것이고,
네.
네.
예, 오늘은 뭡니까?
일단 보여드릴까요?
네.
네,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들어올게요. 만져드릴게요.
흑산도 뭔가 특산물이 나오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 일단 생선이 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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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럭. 우와. 우럭 아니에요, 이거 우럭?
이 생선이 뭐냐면요, 우럭입니다.
오. 우와, 이게. 우와. 우와.
어?
우와, 우럭 이렇게 커요?
우와. 자연산인가 보다 이거.
우럭이 이렇게 큰 우럭이 있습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시는 우럭이고요.
우와.
<clears throat> 흑산도가 홍어도 유명하지만 우럭으로 또 유명해요.
예.
우럭 진짜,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자연산 우럭인가요?
누가 바둑알을 여기다가.
아니다, 그 정도 큰 거야.
네.
우와.
눈이.
오늘 저녁 메뉴를 가르쳐 드릴게요. 오늘 저녁 메뉴는 여러분 눈앞에 보이시는 재료로 만드는 우럭 매운탕입니다.
예. 예.
우럭 매운탕인데 뭐 여기 매운탕 재료 다 넣고 끓이면 뭐 끝나는 거죠.
예.
요리가 필요 없는 거죠. 여기는 그냥 다 집어넣고 끓이면 되는 거죠.
예.
이거는 뭐 자연산 우럭은 요리 실력이 별로 없는 것이 그냥 끓임에 우러 놓는 게 우럭 매운탕 아닙니까?
그냥 하면
네, 근데 뭐 재료가 하나라도 빠지면 아무래도 좀 문제가 생기겠죠.
일단 고춧가루는 꼭 있어야 되고요.
아니야, 마늘 있어야 돼. 일단 갑시다.
오케이, 그럼 어쨌든 저것만 가고 하죠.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녁 복불복 오늘 저희들의 운명을 오늘의 게임이 무엇입니까?
오늘 게임 아주 간단합니다. 인물 퀴즈.
오.
사람 얼굴을 보고 맞추는 건가요?
인물 퀴즈. 그렇죠. 여러분에게 그냥 사진 하나 드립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네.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누구? 하나 둘 셋 누구? 하나 둘 셋 누구?
그럼 다 들리지 않습니까?
네?
다 들리지 않습니까?
문제가 다 다릅니다.
아.
아.
형 작년에 상 받으셨잖아요, 형. 열심히 한다면서요. 형 열심히 하신다면서요. <laughs> 형.
승기야 한마디 해줘.
예?
승기 한마디 해줘.
어떤 거요?
맨날 하는 말씀.
그렇게 하기 싫으면 그만두세요. 그렇게 하기 싫으면 그만두세요.
와.
그러면 이렇게 한 칸씩 옆으로 가는 거예요?
예?
그만두시면 이렇게 한 칸씩 옆으로.
아, 인물이 이렇게 많나? 한 번에 통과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한 번에.
그렇지 뭐.
한 번 더.
이거는 또. 그렇지 뭐.
한 번 더.
이거는 또.
한 번 더.
이거는 또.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절로 뜨세요. 아, 가만히 얘기하시다 저쪽으로 이렇게 계시니까.
아니, 여기서 이제 무릎을 꿇으려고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아, 내 이미지 왜 그러세요, 진짜.
이거 슬로우 못 걸죠? 슬로우 걸어서 표정 잡고 계신 가더니 이거 슬로우 한번.
진짜
진짜
아니 나도 때리는 건
식당 먹으니까.
진짜 어땠는지 알아? 이미 맞았어 표정.
아 이번에 나도 때리는 건 줄 알았는데.
그죠? 그죠?
아니 나 보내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 다들 그렇게 생각했대요.
아, 그게 아니라
아니 나는 그러지도 않는데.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와, 진짜 너무 억울해 진짜.
와.
한두 번도 아니고. 내가 매번 그러면 말을 안 해. 내가 뭘 그렇게, 내가 뭘 그렇게. 내가 뭘, 진짜 내가.
야, 일로 와.
주셔야 돼요.
아, 너무 억울합니다.
형님, 이렇게 딱 움직이면요.
예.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왜 여기서 동선 이렇게 주냐니까요. 이렇게 주냐니까요. 놀래죠, 그러니까.
아유, 진짜, 진짜 오해이십니다, 여러분. 예.
예, 그럼요. 장난으로 하는 거죠. 예.
아, 진짜 오해이시라고 말씀 좀
아, 깜짝 놀랐네.
아, 오해십니다, 여러분.
해주세요, 진짜. 예.
예. 아, 절대 그런 재미로 제가 그렇게 하는 거죠, 리액션으로. 야, 이런 거 못 가리게 치우라니까. 하지 말고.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준비를 합시다, 이렇게.
가시죠.
아이, 우리 자신 벌칙을 할까? 첫 번째 틀린 사람.
네.
홍어?
안 되죠.
야, 그럼 제가 제일 불리하잖아요.
아, 홍어잡이배? 아, 그거 너무 세죠.
청양고추. 청양고추.
첫 번째 틀린 사람.
고추장 없이 청양고추.
물 없이.
불 없이요?
물 없이. 즉 하나.
오케이.
그런 각오를 같이 갑시다.
가시죠.
준비!
감독님, 어디부터 감독님이 정하셔야죠.
자, 이승기 씨부터 강호동 씨까지입니다.
예?
야, 제발이라.
순서대로 3초 드립니다.
예?
매운탕에 그 우럭 매운탕 재료를 두고 저희들이 첫 번째 라운드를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세종대왕.
뭐지?
아인슈타인! 오!
하나, 둘, 셋.
티파니! 아,
하나, 둘, 셋.
티파니! 아, 아, 멘트! 아, 멘트! 은하철도 999 멘트!
티파니 뭐야, 티파니.
야, 티파니
야, 바로 알았냐?
아, 메텔.
아니 그냥 티파니 같아.
멘트 바로 알아. 야, 형님, 순간적으로 솔직히 나 틀린 거 인정하는데 멘트 생각났어요?
어머머. 아니.
은하철도 999 생각나는데 철이는 아닌데.
나 메텔.
근데 멘탈은 우리
야.
멘탈이 아니고 메텔.
쉽잖아. 멘탈.
멘탈, 아인슈타인은 김시영 아니에요?
김시영 늙으면.
이거야.
야, 김씨 10년 후보서.
고추장은 좀. 저.
아, 그거를 못 맞추니? 멘트를?
멘트가 뭐예요?
배터리라니까요.
근데 저건 티판이라고 나올 만하다.
그러니까
네, 진짜
진짜
순간적으로
순간.
나도.
약간 티판일 거야.
고추장을 주셔야 되는데, 고추장을 주셔야 되는데.
자,
생으로 먹고 형 이게 낫지.
지, 자.
아, 이거 진짜 너무 심한데요. 이거 손만 먹었어. 이거 먹으면 딴 걸로 할게요. 큰일 났다.
응?
큰일 났다, 이거.
형 빨리 삼키는 게 낫다 이거 차라리.
아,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자, 씻고 안 삼키는 게 아니라 속 빼줘, 속.
아까 어우 매워. 어우 냄새.
와, 냄새?
어우 냄새.
아니, 저, 뭘 믿어 참으자고.
이제 싸워도 이기겠다. 싸워도 이기겠어. 싸워도 이기겠어.
형, 이런 거 하지 말죠. 왜냐면 다 먹어봐.
어우, 잠깐만.
진짜 먹어봐. 저 끝에 먹어봐.
그거 먹었어 얘가.
먹었다, 지금 먹었다.
이거 판단해주세요.
아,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진짜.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형 요만큼만 드셔보세요. 그냥 매운 건데 죽겠다는 아닌 것 같아요.
한번 해보세요.
내가 보기엔. 아 여기 한 1cm 안 되게 조금만 딱 저는.
해보세요.
예. 맵지 매운데 뭐 이건 좀 매콤하다.
제가 오버한 거죠, 그냥.
아니 오버한 거보단 개인 취향의 문제라는 거지.
네. 괜찮으세요, 형님도? 아, 내가 못 참는구나, 매운 거를.
그거를 뭐 잡아, 그래. 얘가 이상하다, 이거.
아, 나 진짜.
아우, 나 삼겹살 큰일 날 뻔했다.
안 삼키셨어요?
아, 나 삼켰나?
아우, 어떡하지?
가죠.
아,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빨리. 자, 준비. 자, 이번에 벌칙 뭡니까?
청양고추.
이번엔 파.
요거 요거 수제 뺄게요.
아니, 라면, 라면, 라면.
뭐부터 빼든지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둘은.
자, 수제비 매운탕을 해.
오케이.
수제비국을 해도
동의.
형.
그러면 이번에는 이렇게 하자.
와.
이번에는 진짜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가다.
파 한 개, 파 한 개. 파 한 개. 아니요.
자, 다음 파요?
대파.
아니.
생수제비.
이것도 매워. 냄새 맡아봐.
아우, 나 미치겠다.
이번에 이승기 씨부터 갑니다.
예.
하나, 둘, 인물 퀴즈. 가!
하나, 둘, 셋.
오드리 헵번.
정답.
와.
하나, 둘, 셋.
기현정아!
정답. 하나, 둘, 셋.
오바마!
하나, 둘, 셋.
이항!
정답.
와!
하나, 둘, 셋.
네, 네. 네, 네.
니가!
링컨, 링컨.
내가 뭘 내.
네, 레.
아, 다 왔는데.
야, 레 누구야?
뭐라 그랬지 지금?
아, 네.
다 왔는데 이거
네.
아니 이게
아니 근데 링컨 했잖아요.
내가 오는 게 아니고
네, 하셨잖아요.
아니 근데 발음이 원래가 랭컨이에요.
아니야 도대체. 아 승기 알았어?
네?
늦었어.
땡이 아닌데.
아니 왜 그래가지고 왜?
원래
와, 이게 진짜 3초 안에 생각하려니까 어렵다. 오드리 헵번 어렵어. 오드리 헵번.
뭐 비비안니? 오드리 헵번?
와, 깜짝 놀랐어.
아니 잠깐만 타임. 파도 원래 매워?
그럼 파 맵지. 파 맵지. 파 되게 매워.
파가 매웠어?
당연하지. 어우 냄새. 와, 넌 누구랑도 뽀뽀 못한다.
자, 이제는 이제 벌칙 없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벌칙 없이.
요거 하나만 하죠.
예, 왜냐면 우리가 예?
요거 하나만 하죠.
<laughs> 이거도
그 찍어 먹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먹기요.
습관 콜.
토끼처럼. 그러니까 승기가 이렇게 먹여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자세에서 이 자세에 먹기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먹기.
야,
말처럼 이렇게 알겠습니다.
말처럼. 말처럼.
아 무슨
어떤 거 빼시겠습니까?
안
아니 근데 얘는 어차피 매운탕 얘가 왜 들어가?
뭐야?
김치 빼야 된다니까.
아니 밥을 준다 그래도 매운탕이 안 될 경우에는.
아이,
그 묵은지랑 밥도 이상해.
형, 어차피 여기서 매운탕이 안 되면 다 안 돼요, 다.
그래. 그래. 다 빠지면은 다 안 되는 거야.
저 김치.
예, 김치 빼겠습니다.
얘는 뭐야 이게?
자, 자, 인물 퀴즈입니다.
뭐라고요?
하나, 둘. 이 정도에서 먹어줘야 된다.
예.
예.
방송 몰라 충분히 나왔다. 부담감 갖지 마라.
예.
하나, 둘, 셋.
마이클 잭슨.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소령!
아, 너무 쉽다.
하나, 둘, 셋.
어?
반기문!
하나, 둘, 셋.
마릴린 먼로! 우와! 마릴린 먼로! 우와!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영심이!
하나, 둘, 셋.
영심이!
마릴린 먼로 내가 했어!
왜 설마 너 바로 갔어?
마릴린 먼로!
영심이!
반기문, 반기문, 반기문.
반기문 상투장!
아하!
반기문.
반기문 위에 상투장.
야, 저 다 알아듣겠어.
아, 역시.
야, 이건 난 거야. 영심이 알았어?
영심이 알았죠.
솔직하게 영심이 알았어?
아, 그럼요.
야, 영심이 진짜.
난 약해. 영심이 이런데 제 지금 돌아다녔는데 약해 나.
아, 영심이 영태 이런 애들.
진짜 운동을 해가지고. 아, 약해.
야, 너 진짜 실망하는 표정 봐.
오늘 최악의 상황이었는데 불구하고 우리가 연대 책임제에서 가장 많은 재료를 확보한 게 아닌가 생각을
예.
네, 와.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매운탕 재료 대성공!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나라.
혹시나 해서 여쭤보는 건데.
나라.
요거 혹시 안 필요하세요?
필요 없습니다.
혹시 뭐 그 세 개를 걸고 우리랑 한 게임 더 하자는 건가요?
뭐 원하시면.
세 개랑 하나? 아, 형 라면 하나 욕심나지 않으세요?
아니 라면보다 수제비.
찬우 형 얘기 모르세요, 형님? 조건만 맞으면 딜이라고? 우리가 다 맞히면 매운탕 끓여다 달라 그럴까요?
어?
몽이도
끓여주세요.
끓여주세요.
우리가 이기면.
우리 먹장이 없기 때문에.
끓여주세요. 맛있게. 상체를
그 정도로 줘야 우리가 다시 뭔가. 틀리면 우리가 하나 드릴게요.
네, 드릴게요.
아, 틀리면 하나 주고.
아, 당연하죠.
네.
맞추면 이걸 끓여달라?
끓여달라는 거죠. 예.
끓여 하나 드릴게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끓여주기.
일단
자, 가볼까요?
자, 고! 화이팅!
자, 틀리면 재료 하나 빼시는 겁니다.
재료 하나 이게 빼드릴게요. 준비.
아, 진짜 근데 우리 다큐하기 아, 진짜 예능하기 없어.
아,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지해요.
끓여 먹어야지. 진짜 우리 손이 없어, 이제.
하나, 자, 그 둘, 가!
하나, 둘, 셋.
가!
하나, 둘, 셋.
아,
땡!
황영조.
땡!
황영조.
야, 황영조 선수가 말았구나. 누구요?
난 처음 뵈.
야, 꼼주이 영호 황영조 선수 금메달리스트.
야.
그냥 드리는 문제인데.
형, 뼈 드리고 한 번 더 가시죠.
그래도 우리가 남은 게 있잖아. 남은 거로
왜 남은 거로 먹어? 이걸 또 가?
아, 끓여달라는 걸로.
진짜?
뭐 뼈는 어차피 필요 없으니까 뭐. 어떻게 하실래요? 한 판 더 가실래요?
아, 일단 우리 하나 걸게요. 하나는 걸게요. 그럼 가자. 왜냐면 너 충분히 쉬잖아 지금.
한번 더 하고.
알겠습니다.
어? 자, 이승기 씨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처음.
이승기 씨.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부담 없이.
둘, 가!
하나, 둘, 셋.
엘비스 프레슬리.
좋다, 좋다, 좋다.
하나, 둘, 셋.
가게. 아,
가가메!
아, 이거 어렵다. 이건 어려웠다, 진짜.
과감해?
과감해. 예.
자, 빼시죠.
두부, 두부, 두부. 두부.
난 이거.
두부.
두부는 진짜 있어.
그래, 밥에다가 두부 청양고추랑 콩나물 내가 볼 땐 필요 없어.
콩나물은 필요 없는
콩나물, 그냥 콩나물 빼도
콩나물 뺄까요, 그러면?
콩나물이 왜 필요 있어요? 매운탕에 콩나물 들어간 거 못 봤다니까요.
오케이, 콩나물.
이거 콩나물, 그치, 그치.
콩나물.
콩나물.
우리 이거 하면 돼 있어. 숟갈, 숟갈, 숟갈.
숟갈도 있어.
숟갈도 있으니까 국물만 남으면 되니까. 한번 딱 하면 들어갈까? 딱 한 번 더, 딱 한 번 더.
자, 화이팅!
자, 언제부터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김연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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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 둘, 셋.
히딩크.
하나, 둘, 셋.
나폴레옹.
오케이. 하나, 둘, 셋.
슈베르트.
아, 베토벤.
슈베르트.
아, 베토벤. 아까 사진 앞으로 돌린 건지.
와, 이거 나도 아는데 베토벤. 아.
그냥 틀릴 거면 배트맨이라고 하죠. 있잖아요. 재미도 있었잖아요.
야.
자, 내놓으세요.
고추, 청양고추.
아, 쑥가스.
수고하세요.
아, 이거 진짜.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기회다. 이제는 더 이상 기회는 없다.
아, 이번에 틀리면 뭐
이거 마지막
어? 준비. 방심하지 말자.
이렇게.
이승기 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승기 씨부터요.
하나, 둘, 파이팅!
왜?
고!
하나, 둘, 셋.
지다.
오! 됐어.
하나, 둘, 셋.
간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5만 원, 5만 원.
시작! 오케이.
하나, 둘, 셋.
효도로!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 철이?
방구!
철이?
방구! 방구!
방구?
방구!
처리.
빈센트 방구!
은하철도 999에 나온 철이 아니야? 방고가 뭐야? 방고구마야? 뭐야? 은하철도 999 세트 아니야 이게?
야, 철이가 너무 늙었잖아.
철이가 더 들어 보이잖아요, 멘탈보다 나이가.
철이는 지금 찍은 사진이고.
감독님,
네.
다 겁니다.
마지막 한 판 합니다.
또요?
마지막 한 판.
후회합니다.
근데 우리
다 겁니다.
뭔지 몰라도 후회합니다.
다 걸 테니까 그쪽에서도 다 주십시오.
이기면 다 그림 끓여줘요.
그림 끓여주세요.
이렇게 하시죠, 차라리.
예.
여기 있는 거 세 개 저희가 지금 땄잖아요.
네.
그쵸? 이거 세 개 다시 걸게요, 저희가. 대신에 여러분은 우럭 외에 다른 재료 세 가지를 걸어주세요.
그럼 이걸 뭘 먹으라는 겁니까?
뭘 어떻게 말하는 뭐.
그러니까 이걸 뭘
방생활 하는 거요?
야, 살아서 가면 더 웃기겠다. 살아서 가면 더 웃기겠다.
촬영 끝났다고, 촬영 끝났다고. 촬영 끝났어요. 촬영 끝났어요.
참고 있는 거야?
참고 있는 거예요.
수고하셨어요.
지금 땀 흘리고 있어요. 지금 하도 참아가지고.
우럭은 구워 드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감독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저희들도 세 가지를 걸겠습니다.
비린내를 못 잡아주니까.
매너 있게 배수진의 정신을 가지고 마지막 기회다. 감독 이번에는 뭐 더 있을지 가져갑시다.
마지막.
마지막 딱.
마지막 판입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저희도 사진 다 끝났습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예.
누구 먼저 해야 돼요?
아시죠?
하나.
자, 이수근 씨 마지막입니다.
예, 예.
자, 마지막 찬스. 인물 퀴즈 갑니다. 마지막 찬스. 하나, 둘, 고!
하나, 둘, 셋.
찰리 채플린.
하나, 둘, 셋.
히틀러!
하나, 둘, 셋.
마도나.
하나, 둘, 셋.
영심이 알았어?
영심이 알았죠.
솔직히 알고 영심이 알았어?
아, 그럼요.
야, 영심이 진짜.
나 약해. 영심이 이런데 제 지금 돌아다녔는데 약해.
아, 영심이 영태 이런 애들.
운동을 해가지고. 아, 약해, 약해, 약해.
하나, 둘, 셋.
마돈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영희! 영희! 영희!
영이
야, 완전 어렵다 진짜. 영희 형이 뭐야?
와, 완전 어이없다 진짜.
아니.
아, 나는 저 세대를 약하다 했잖아, 나는.
영이 누구야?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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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
만화. 나 만화 캐릭터 약하다니까.
근데 영희가요 이름이 애매해서 웃지도 못했어요.
아,
원래 완전 알았어요.
영희 그래서 5kg 다시 하세요.
영희.
5kg.
아니, 자, 뭐 저희들의 예전에도 그런 말이 있습니다.
무색이 아니었어?
뭐 예전에도 참 뭐 그런 말 있죠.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고. 저희들의 지혜 부족으로, 저희들의 기본 상식 부족으로 저희들이 오늘은 위장이 고생을 하게 됐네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은 조리대 성공! 찝찝하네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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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